네, 여러분, 우리 2교시, 3교시 작품들 그동안 우리 14년부터 했던 작품들 쫙 봤는데 어떠셨습니까? 우리 선배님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창의력고 재능들이 많죠. 굉장히 좀 특이하고 여러 각도로 콘텐츠를 만드는 거를 이제 보고 나니까 이제 이번 학기 때 여러분들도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아마 감이 많이 왔을 줄 압니다. 우리 시간이 조금 좀 부족해서 우리 마지막 두 작품은 못 봤는데 뭐 보지 않아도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숙지가 됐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난 14, 15, 16 첫 3년 동안에는 저희가 조금 더 아날로그적인 작품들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즉 아날로그라 하면 뭐 여러분들이 아주 익숙한 그런 storybook, 책으로 만드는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러다가 지난 3년 동안은 조금 더 시대가 디지털로 많이 바뀌고, 그래서 웅진 미디어, 네, 웅진 미디어랑 함께 협업을 해서 조금 더 디지털화로 많이 저희가 방향을 좀 선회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준 그런 작품들은 거의 다 이렇게 디지털을 많이 활용한 작품이었습니다. 작년에는 특히 더 웅진 쪽에서 과학적인 그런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그런 방향이 있어 가지고 저희가 조금 과학적인 내용을 다뤘고요. 올해는 조금 더 그런 거 말고 여러분들의 재능과 관심사를 녹여내서 컨텐츠를 만들어 보자, 이렇게 방향을 다시 좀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지난 시간에 그래서 자기의 그 관심사나 재능을 꼭 얘기를 한 이유가 사실은 이 컨텐츠를 만들 때 내 관심사가 뭔지, 내 재능이 뭔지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어과지만 영어를 활용해도 좋고 또 영어를 적절하게, 네, 우리 한글을 아까 보듯이 한글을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또 자막도 적절하게 영어나 한글을 사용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런 툴들을 사용해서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용이한 것들, 너무 복잡한 그런 어려운 뭐 기술적인 거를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익숙한 이런 동영상이나 음성이나 사진이나 그리고 직접 그림을 그리고 가능하면 이거는 우리가 직접 만들어 보는 콘텐츠이기 때문에 저작권에 굉장히 중요한 연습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여러분의 사진, 여러분의 음성, 그 다음 네, 여러분의 그림, 이런 것들이 실제로 녹여내서 만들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는 네, 공교롭게도 또 만나서 수업을 해야 되는데 한 주 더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팀을 짜는 거는 조금 더 우리 한 주 더 연장을 하기로 하고 나중에 따고, 다음 주는 오늘 이제 쭉 여러 작품들을 보면서 나는 어떤 좀 컨텐츠에 관심이 있다. 네, 우리 꼭 영어 교육이 아니어도 조금 다양한 컨텐츠를 넣어도 괜찮습니다. 그 중에는 춤을 잘 추는 학생 소개한 학생은 춤에 관한 어떤 컨텐츠를 만들어도 괜찮고, 노래를 좋아하면 노래, 책, 네, 분명한 건 어떤 독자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컨텐츠, 관심 있는 거를 한번 살짝 구상해서 다음 주는 과제가 내가 요런 방향에 관심이 있어서 요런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예, 그거를 짧게 짧게 한 A4의 한 반 정도? 네, 한 10줄 정도, 길지 않습니다. 네, 간략히 만들고 싶은 어떤 컨텐츠가 네, 있으면 그거를 일요일까지, 다음 주 일요일까지 보내는 두 번째 과제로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네, 우리 이제 원래 이 과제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10주 동안에 하려고 했던, 우리 첫 시간에 내가 설명을 했던 건데, 요것도 하나 더 과제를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제는 결국은 우리가 어떤 컨텐츠를 만들어서 이 컨텐츠를 독자가 있고 또 독자가 보는 이런 목적도 있지만, 우리가 이제 졸업을 하고 취업을 하거나 할 때 이제 내가 영어 내지 다른 컨텐츠도 뭔가를 가르쳐 본다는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유치, 초, 중, 고, 네, 우리 지난 10년 이상 공부하면서 나는 이렇게 공부하니까 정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 그런 공부 방법이 있을 겁니다. 네, 또는 어떤 선생님은 굉장히 이런 좋은 아이디어로 가르치셔서 내가 굉장히 재밌게 배웠었다. 네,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런 좋은 공부 학습 비법 내지 방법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것도 하나, 네, 생각해내서 정리해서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가리키면 뭔가가 효과적이었다. 네, 이 방법을 하나 소개하는 것으로 과제를 하나 더 첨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딱 두 개입니다. 네, 딱 두 개. 네, 좀 이상한데요. 네, 그래서 어쨌든지 그거는 A4로 영어로 아닙니다. 뭐 이거는 한글로 정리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편안하게 이렇게 학습을 했더니 또는 이렇게 가르쳐 주셔서 내가 굉장히 도움이 됐다라는 그런 강의에 관한 과제 하나 A4에 한 장 정도로 네, 정리해서 보내주고, 또 하나는 여러분이 이번 학기 때 어떤 콘텐츠를, 예, 아직 팀을 만나기 전입니다. 팀을 만나고 나서는 이제 그 주제를 다시 정할 겁니다만은 우리 한 주 조금 더 예기치 않게 내가 이제 만들어 본다면 이런 걸 만들고 싶다. 네, 먼저 개인적인 것들을 먼저 발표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주차에 모여서 가장 적절한 주제를 잡아서 한 학기 동안 네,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2주차 조금 더 수월하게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그랬는데 저도 생각보다 이렇게 막상 동영상으로 촬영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technical error도 좀 있었고 좀 없지 않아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2주차 수고 많았고 다음 주, 네, 3주차 한 번 더 만나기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See you later. Bye bye.